정읍시 덕천면 중앙배수로 인근 비닐하우스입니다. 비닐하우스 내에 재배되고 있는 과일과 채소들이 대부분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. 인근 배수로에서 물이 넘쳐 하우스까지 들어오면서 보시는 것처럼 수박들이 모두 상품 가치를 잃었습니다. 이 지역에서 침수 피해가 발생한 비닐하우스만 사십여 동에 육박하고 있습니다. 피해액만 수억여 원에 달합니다. 주민들은 이 같은 피해가 발생한 원인을 인근 배수로 준설공사 지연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주민들이 침수 피해 발생 전부터 배수로 준설공사 필요성을 제기했으나 제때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.
이 배수로 정비를 안 해가지고 배수로가 많이 막혀 있었어요. 그런데 여기가 배수로가 어느 정도 능력이 되냐면은 사백 밀리미터 가까이 와도 배수가 잘 되던 것이에요. 근데 배수 정비를 안 했기 때문에 막혀 있었기 때문에 이번 백삼십 밀리미터가 와도 우리가 이런 많은 피해를 본 겁니다. 인건비 정도는 해준다 하는데 우리가 그거 가지고 됩니까? 지금 투자한 돈이 얼만데 참 답답합니다.
배수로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한국농어촌공사 관계자들은 준설 작업이 늦어진 것이 침수 피해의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라고 해명하고 있습니다. 집중호우 발생 전부터 준설 작업이 시작됐고 당시 한 시간당 강우량이 오십 밀리미터에 육박해 역류 현상이 발생한 것이 주 요인이라고 반박했습니다.
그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시, 순간 시우량이 오십 밀리미터 이상 나왔거든요. 그래서 그, 추-, 어, 그 배수로 단면으로는 배제할 수 없는 용량이 일시에 달라들어서 그 역류, 역류현상 때문에 침수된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은 주민들이 좀 주장한 부분하고 약간 상이하다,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현재 이 지역 배수로는 최고 강우량 기준 이십 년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앞으로 이 같은 침수 피해가 재발하지 않도록 배수로 설계를 최고 강우량 기준 삼십 년 이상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.